오늘 묵상한 말씀은 스가랴 이 장 일 절에서 십삼 절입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측량할 수 없는 회복입니다. 계속해서 이렇게 회복의 말씀을 보게 되어서 참 감사합니다. 예루살렘을 주님께서 불로 둘러싼 성곽이 되고 그 가운데서 영광이 되리라고 하십니다. 조이의 삶도 성령의 불로 감싸주시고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는 삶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칠십 년간의 포로 생활을 마치고 예루살렘으로 돌아온 시온처럼 죄의 포로로 살다가 이제는 돌이키고 회복되어서 주님의 사랑스러운 신부로 살아가도록 힘쓰겠습니다. 시온의 딸아, 노래하고 기뻐하라. 조이야, 노래하고 기뻐하라. 하나님이 조이 가운데 머물 것임이라. 주님 감사합니다.